안녕하세요, 루트나인입니다. 일주일 전에 도착했지만 여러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laughs> 이제서야 개봉하게 된 루트나인의 새로운 탈 것, 바로 부스티드보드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시라면 대부분 부스티드보드에 관심이 있어서 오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부스티드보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스티드보드는 이천십이 년 스탠포드 대학교의 스타트업 accelerator죠. 창업 지원 프로그램인 스타트엑스 프로그램을 통해서 세 명의 공동 창업자인 산제이, 존, 그리고 매튜가 창업을 한 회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잘 알고 계시는 온라인 창업 캠페인이죠. 킥스타터를 통해서 전동 스케이트보드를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펀딩을 받았어요. 원래 목표는 백 케이, 약 일억 이천만 원이었는데요. 그보다 한 사 점 오 배 정도 더 받았습니다. 한화로 대략 오억 원 정도 더 펀딩을 받았어요. 킥스타터에서도 성공한 사례 중에 하나를 꼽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부스티드보드가 탄생하게 되었죠. 그리고 유튜브 월드스타죠. 케이시 네이스탯이 부스티드보드와 함께 콜라보레이션, 즉 협업하면서 브랜드 인지도를 극대화시켰어요. 이후 많은 제삼 기업들이 이 시장에 뛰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부스티드보드가 인지도 면에서는 아직까지 독보적으로 일 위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가을에는 second generation 배터리가 발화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뉴욕에 사는 부스티드보드의 열혈 팬인 릭 브로스의 배터리가 자연 발화해서 집이 불이 날 뻔했는데요. 다행히 룸메이트가 발견해서 불은 나지 않았습니다. 릭은 이 사건을 부스티드보드 customer service에 바로 연락했고요. 부스티드 측은 바로 당일 새 제품으로 바꿔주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창업자인 산제이가 샌프란시스코에 위치한 본사에서 뉴욕 고객의 집을 당일 직접 방문해서 해당 배터리의 발화를 직접 확인했습니다. 이후 부스티드 측은 해당 배터리를 자발적으로 리콜하였죠. 이런 결정은 사실 초기 창업 회사로서는 쉽게 결정하기 어려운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를 통해서 부스티드보드는 무엇보다 가치 있는 고객의 높은 신뢰도를 얻게 되었죠. 그래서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전동 스케이트보드들이 부스티드보드를 신뢰하고 또 선택하고 있습니다. 부스티드보드의 종류는 이천십사 년 일 세대에서부터 현재 삼 세대 모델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자, 일 세대는 모터가 하나인 부스티드 싱글, 두 개인 듀얼, 그리고 좀 더 높은 성능의 듀얼 플러스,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출시가 되었었고요. 이 세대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배터리 교환이 가능해졌습니다. Second Generation Boosted Dual Plus 에스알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봄에 출시한 제삼 세대 모델은 총 네 가지의 새로운 모델이 출시되었는데요. 가장 큰 특징은 짧고 빨라서 도심에서 사용하기 가장 최적화된 부스티드 미니 시리즈가 새롭게 라인업 되었습니다. 자, 삼 세대 모델을 살펴보면요. 첫 번째 미니 S는 이십구 킬로미터의 최고 속도를 낼 수 있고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십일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습니다. 미니 X의 경우는요, 삼십이 킬로미터의 top speed, 또 이십이 킬로미터의 최대 거리를 갈 수 있습니다. 가격은 각각 칠백사십구 달러, 구백구십구 달러입니다. 클래식 라인으로는 유연성과 내구성이 향상된 부스티드 플러스가 출시되었고요. 최대 삼십오 킬로미터의 최대 속도, 또 이십이 킬로미터의 최대 거리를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상위 모델이죠. 최대 속도 삼십팔 킬로미터, 이십이 킬로미터의 최대 거리를 갈 수 있는 부스티드 스텔스. 이렇게 네 가지 새로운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 자, 제가 주문한 제품은 바로 부스티드 보드의 최상위 모델 스텔스입니다. 스텔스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발판이죠. 덱입니다. 부스티드 스텔스는 충격 흡수와 내구성이 비약적으로 향상된 합성 superflex deck이 장착되었습니다. 이 superflex deck은 최상급 스노보드에 적용되는 덱 기술을 통해서 일 년에 시속 삼십이 킬로미터 이상으로 약 이천사백 킬로미터까지 운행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휠축입니다. 스텔스에서 사용하는 백구십 밀리미터의 휠축은 최상급의 금속 조합을 통해서 이전 모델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보다 강력하고 정밀하게 제작되어서 놀라운 내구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휠입니다. 부스티드보드는 지금까지 끊임없는 연구와 이를 바탕으로 모든 기술을 축적해왔는데요. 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보다 향상된 노면의 그립력, 유연성, 충격 흡수가 가장 우수한 팔십오 밀리미터의 휠을 장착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컨트롤러입니다. 부스티드보드가 개발한 버튼을 누르고 휠을 돌려서 가속과 감속하는 방식의 이 디자인의 컨트롤러는 마치 업계의 표준이 되어버렸습니다. 대부분의 타 업체들도 이 방식으로 컨트롤러를 사용하고 있죠. 자, 스텔스에서는 향상된 블루투스 기술을 통해서 보다 직관적이고 즉각적인 반응을 통해서 보드를 컨트롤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자, 이를 바탕으로 스텔스는 최대 속도 삼십팔 킬로미터, 이십이 킬로미터의 최대 거리, 이십오 퍼센트의 등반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